안녕하세요. 단독주택거래소 단거입니다. 지금 보시는 식물이 어, 고추냉이, 어, 와사비입니다. 어, 이곳 의왕 이 스마트팜은요, 이 수익성이 좋은 와사비를 재배하고 있습니다. 주로 잎을 따서 유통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. 어, 물량이 많이 모자랍니다. 스마트팜은 작물을 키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유통 판매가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. 대표님이 손수 와사비 쌈을 준비를 해 주셨는데 어, 오리고기하고 한번 싸 먹어봤습니다. 뭐 기존에 먹던 이 상추나 음, 깻잎 쌈과는 좀 많이 달랐어요. 씹을 때는 뭐 잘 못 느꼈는데 음식물을 넘기고 나서 입안에 이 남아있는 좀 알싸하고 이 단맛이 나는 이 느낌, 아, 꼭 한번 드셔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이러니까 무슨 맛집 영상 같은데 어, 스마트팜 영상입니다. 일 차 영상이 나간 후에 이 전화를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. 어, 스마트팜에 이 관심이 많다는 걸 다시 한번 또 느꼈고요. 어, 어제 열 개 스마트팜 이 큐브가 계약이 됐다고 또 대표님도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어, 정말 이 정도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. 이 수억 수십억을 들여서 이 스마트팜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어, 수년간의 이 노하우로 제작된 이 스마트팜 큐브, 이 확실한 유통망, 그리고 본사의 이 철저한 종자관리, 뭐 기계관리로 벌써 오 년이 넘게 넉넉한 수익을 안겨주고 있고요. 일 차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. 일 차 영상이 나가고 이 본인 소유의 토지에다가 스마트팜 이 큐브를 설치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. 어, 여기서 잠깐, 어, 처음 하시는 분들은요, 한 번에 다량의 이 큐브를 제공하지 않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초보자시니까, 어, 초반 세 대까지 한 명이 수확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관리, 관리할 수 있는 양이 한 세 대 정도래요. 그래서 이 회사에서는 세 대까지만 일단 공급을 한다고 합니다. 어, 추후에 이 큐브의 양은 늘려가시면 될 것 같고요. 만약에 이 땅도 없고 경험도 없으시다, 그렇다면은 이 의왕 백운호수에 있는 스마트팜 지점에서 한 대만 경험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곳에는요, 어, 농장 관리자가 따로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. 음, 농작물 관리라든가 주변 관리를 하시는데, 어, 제가 볼 때마다 일손이 조금은 이제 부족한 모습이셨어요.
와사비는요, 십이 모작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월 일 회 와사비 잎을 이제 수확을 합니다. 당연히 전량 유통업체에 넘기셔도 좋고요. 어, 소량의 양은 직접 판매를 하셔도 뭐 좋은 경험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. 한 대당, 이 큐브 한 대당 월 구십만 원의 고정 수입이 발생합니다. 적은 돈으로 농사를 지으면서 노후 대비까지 생각하신다면 미래 전망이 좋은 이 스마트팜을 눈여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